킥킥, 오늘이 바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회사 워크샵 날이라고.
응? 우린 안 가는데 왜 기다려?
우냥, 정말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네. 팀장 이상급만 참여한 워크샵은 바로 우리 사원들의 어린이날이라 이 말이야.
아,
점심도 여유롭게 먹고 퇴근도 아주 그냥 칼퇴할 수가 있다 이 말이지.
너 원래 칼퇴하잖아.
에, 오늘 간만에 우리끼리 일하는데 저녁에 빨리 퇴근해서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갈까?
어, 뜻도 과장님, 맛있는 거요?
그래, 우리끼리 입에 기름칠 좀 해보자고.
어, 저는 오늘 선약이 있어서 킥!
어허, 밑에 직원끼리 우애를 좀 다지자는데 빠지면 섭하지.
음, 맛있는 거? 맛있겠다. 그래서 양꼬치 집에 가서 양꼬치 열 개 넘게 먹었다? 술도 꽤 먹긴 했지만 오랜만에 양꼬치 많이 먹었어. 헤헤.
맛있는 거 얻어먹었다니 다행이네.
근데 십만 원도 넘게 나왔는데 혼자서 다 사셨어. 말투는 좀 그래도 우리 팀 뜻도 과장님 좋은 사람이었나 봐.
우냥, 너 모르는 거야?
아니 또 뭘 모른다는 거야. 나도 대충 조금은 안다고.
그거 다 법인카드야. 그 뜻도 과장? 이 산 거 다 회사 돈으로 산 거라고. 자기가 양꼬치 먹고 싶으니까 생색내면서 사준 척 한 거지.
그, 그런 거야?
에이, 설마. 음, 그랬으려나?
분명히 과장님이 자기 피 같은 돈으로 산다고 했었는데.
네, 거기 쥬식회사 인사과죠?
넌 또 왜 전화부터 거는데 너네 회사도 아니면서.
내 회사 아니니까 거는 거지.
어,
네, 어제 제 친구 우, 하여튼 걔가 양꼬치를 얻어먹었는데 그거 법인카드로 산 거 맞죠?
아, 그건 외부인에게는 알려드릴 수 없는...
아니, 제 친구 우가 회사 직원이라고요. 걔가 우물쭈물해서 제가 대신 확인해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법카예요, 아니에요?
음, 우리 회사 과장 이상의 경우 일정 업무 추진비 등이 할당되어 부서 회식 등에 사용할 수가 있게 되어.
아, 맞잖아. 법인카드. 자기 돈 한 푼도 안 쓰고 생색만 낸 거였다고.
어, 그, 그런 거야?
하지만 법인카드라고 해도 자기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생색냈다 말하기는 어려워요.
아니, 자기 카드가 아닌데 무슨 소리세요?
할당된 법인카드 한도를 어디에 누구에게 배정할 것인지 결정하는 것 또한 그 사람의 의무이자 권리이기에 완전히 자유롭게 무한히 쓸 수 있는 돈은 아니었다는 거죠.
네?
즉, 자신이 가진 한정된 자원을 선택해 사용한 것이기 때문에 공짜라는 볼 수 없다는 말.
아니, 무슨 알아듣지도 못할 말을 하고 있어. 인사과라면서 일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?
결국 완전히 자기 돈 쓴 건 아니지만 공짜라고 볼 순 없다. 이런 거네.
아하, 그런 거구나.
넌 또 뭘 알아들은 척하고 있어.
으아.